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최근에 에어라이너에서 prop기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근데 이 prop기에 있는 fms 사용 방법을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해가지고 정말 기본적이고 쉬운 뭐 direct 항로를 설정하는 거 같이 그냥 정말 짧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킹에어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왼쪽 화면으로 pfd로 하셔도 돼요. Split 누르시고요. Flight plan 들어가가지고 Direct to Select Waypoint 글자를 클릭하시고 어, 케이엘엘유 엔터. 이러면 끝입니다. Nav fms 해주면 이러면 어디까지? 케이엘엘유까지 버튼 몇 개만 누르시면 재부팅, 아, 재접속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목적지에서 다시 메인 화면 갔다가 일로 가기 위해서 메인 화면 갔다 들어오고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티비엠 한번 로딩 해볼게요. 자, 이번엔 티비엠입니다. 티비엠 또한 어, 마찬가지로 쉬워요. 굉장히 쉽고요. 가운데 어, mfd 밑에 있는 여기 패널에서 명령어를 입력하는 여기 mfd 버튼을 누르시고 Direct to Select Waypoint 글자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냥 케이엘엘유 Enter Active 해주면 입력이 되었죠. Nav 버튼을 눌러서 에프엠에스로 바꿔주고요. 이러면 케이엘엘유까지 또 자동으로 갑니다. 자동이 아니죠. 그냥 direct 일자로 가는 이제 항로를 입력하게 된 거죠. 정말 쉬운데 이거 재접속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지금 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카라반, 카라반까지 해볼게요. 자, 카라반 지금 어디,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소환을 했습니다. 현재 어, 오토파일럿 그냥 고도 유지하면서 날아가고 있고요. 카라반이 오히려 제일 어렵죠. 이게 knob가 귀찮게 돼 있어가지고. 자, 여기서도 Direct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넣으면 됩니다. Knob를 돌리는 게 저는 굉장히 번거롭더라고요. K, L까지 찾아가고요. 또 L, 저희 허브죠. 허브 공항이고요. U, 자, 라마르, Enter, Active, 그리고 Nav 버튼 눌러주면 끝. Direct은 정말 쉽습니다. 뭐 복잡하게 넣을 것도 없고 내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만 입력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티비엠은 지 삼천이고 어, 카라반은 지 천, 지 천이 장착된 세스나 백칠십이, 뭐 버넨자, 다이아몬드스타 전부 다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는 간단하게 그냥 direct로 어디 가실 때는 어, 재접속하지 마시고 꼭 인게임 패널 안에서 이렇게 입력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